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소개받은 백낙청입니다. 창비사에서는 우리 나름의 전통과 특성이 있는 출판사라서 뭔가 좀 걸맞은 작업을 해보자 하는 의논이 있었고, 특히 이천이십육 년이 창작과 비평 창간 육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금년부터 시작해서 순차적으로 세 번에 걸쳐서 열 권씩 출간해서 육십 주년 되는 이십육 년에 한번 마무리 짓고, 왜 한국 사상사인가, 이 시점에서 왜 한국 사상이 중요한가. 한국의 사상이라는 게 사실은 세계에 내놔도 특성이 있고 기여할 바가 있는 것인데, 우선 우리 한국 독자들이라도 이걸 좀 제대로 알, 알아야지 이 한국 사상이 전 인류와 세계에 제대로 기여하지 않겠냐, 이런 좀 훨씬 더 야심적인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저 개인의 소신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이제 유럽 사상가, 외국 사상가가 아니라 바야흐로 지금은 아, 정말 한국의 사상가, 어, 우리 문화의 위상이 정말 글로벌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너무 다 잘 아시는 것처럼 그것을 뒷받침하는 오래된 전통적 지적인 자원들이 뭘까, 사상들이 뭘까, 어, 이런 거에 주목하게 되었고, 우리 창비 사상선도 어, 그 어, 국제적 사회적 요구에 답하는 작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우리 한반도를 둘러싼 급격한 어떤 사회적 변화, 문명의 변화, 그런 거를 기점으로 어, 인물 선정이 어, 이제 이루어졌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어, 이 작업을, 작업이 굉장히 많은 공부가 되었고 또, 어, 결과적으로 큰 보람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이 세종 정조편이야말로 창비 한, 한국사상선의 취지, 취지에 어울리면서 어, 다른 한편으로 국민적 교양서로서 어, 아주 적합한 내용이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제 얘기는 마치겠습니다.
또 제한된 규모 내에서 이 일을 마치기 위해서는 조선시대부터 시작하기로 하자 해서 첫 권이 정도전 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늦게 시작하는 대신에 이제까지 한국 사상사 대계라든가 이런 책에서는 잘 다루지 않던 이십 세기, 특히 이십 세기 후반, 어, 사상가들까지 다루자 해서 또 조금 특색이 있기로는 그게 보통 이 철학자나 뭐 이런 이론가만이 아니라 문학하는 시인, 평론가 이런 분들도 포함해서 일 권이 정도전으로 시작하고 마지막 삼십 권이 김대중으로 끝납니다. 어, 이제부터는 이건 제 개인의 의견이 더 강한 대목이라고 보셔도 좋겠는데, 특히 일 권을 시작하는 정도전이나 또 후기에 해당하는 삼십 권 중에서 십육 권을 시작하는 수운 최제우 같은 분이 우리 사상사에서도 굉장히 중요할 뿐 아니라 정말 이건 세계적으로도 우리가 참 주목해 볼 만한 분이고, 그런 분들을 계기로 한국 사상에도 중요한 뭐랄까요, 변화랄까, 그런 게 일어났고, 또 마지막에 김대중 전 대통령이 들어간 것도 사실 이십 세기의 정치 지도자들 가운데 자기 사상을 갖고 자기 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에 큰 울림을 주는 메시지를 전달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생각이고, 정도전이라는 사람은 단순히 역성혁명을 이루는데 이성계의 조선왕조를 창건하는데 역할을 할 때 성리학 이런 신유학자들이 꿈꾸었던 이상적인 유교국가를 설계했고, 상당 부분 그것이 조선 왕조를 통해서 실현돼 가지고 조선 왕조라는 게 뭐 잘한 점도 많고 못한 점도 많지만은 어쨌든 중국에서도 실현되지 못한 그런 유교국가를 건설했고,
요즘 사회에서 정도전이 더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은 정치를 대하는 진지한 자세라고 저는 봤습니다. 권력에 따르는 책임을 져야 된다는 이 단순한 생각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도 경종을 울리는, 뭐 요즘 우리 상황이 그렇습니다만, 저 백낙청 선생님께서 말씀, 말씀하신 대로 이 정도전의 세계 사상에서의 위치는 어떠할까 어, 하는 이런 문제를 좀 더 궁구했으면 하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후에 여러 사상가가 나왔는데 한국 사상의 또 하나의 제가 볼 때 아주 혁명적인 계기는 동학의 출범이라고 봅니다. 우리 조선에서 쌓아온 유학의 전통, 불교, 도교, 선도 이런 것을 결합하려는 우리 사상가들의 시도 끝에 동학이라는 이런 혁명적인 정말 인류사적으로 중요한 사건이 일어났고, 그것이 그분한테서 그친 게 아니라 쭉 계속되어 왔고, 심지어는 김대중 씨 같은 분한테서도 그 흔적이 보인다. 그게 이제 저의 이제 개인적인 제 멋대로 하는 생각입니다만은 창비에서 이 작업을 하는 것을 대단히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 저 나름으로 어, 열심히 참여해 왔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제 말을 마치겠습니다.